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지신궁 무녀호랑입니다.
네, 이천십구 년 기해년 신년 운세 봐주고 계세요.
네.
어, 올해가 황금 돼지해잖아요.
그렇대요?
예. 그래서 돼지띠를 제일 마지막에 좀 남겨두셨어.
<laughs> 아, 그랬어요?
<laughs>
음, 그런 거였어요?
궁금해요, 선생님. 음, 황금 돼지, 돼지띠 어떻게 어울릴지, 이분들 흐름이 어떨지.
아, 어, 기해년, 돼지띠. 이분들은 의리도 있으시고 인정도 넘치시고 일단 겉과 속이 어, 같으시죠?
음,
같으셔서 정직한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신뢰와 신임을 많이 얻으시고 존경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음,
예, 돼지띠 분들은.
음,
그런데 계해년 서른일곱 되시는 분들은 올해 다소 좀 안 좋으세요.
네. 음,
황금돼지띠 해고 뭐 내가 뭐, 뭐 그런 돼지띠고 하니까 많이 기대들은 하시는데 물론 좋은 일들도 많겠지만 계해년 서른일곱 되시는 분들은 일단 좀, 좀 할아버지께서 좀 할머니께서 염려를 하시는 분이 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별수를 좀 조심을 어, 하셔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어, 부부지간이라든지 남녀 연인들 사이를 한 번 더 둘러보시고 뭐 물론 이별을 해야 될 상황이면 이별을 하시는 게 맞겠지만 가정을 이루신 분들은 왜냐면 내가 이별을 해서 어, 내 자손들이 조금 안 좋아질 분들이 많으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이별수를 조심을 하라는 거는 웬만하면 다독다독 하시고 그런 시간을 가지셔서 내가 이별하는 게 나도 아프지만 내 자손들이 잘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올해 이별수 있으신 계해분, 계해생 여러분들은 좀 자손 생각하셔서라도 이별에 대한 이혼에 대한 거 이거를, 이거를 한 번 더 짚어보시고 어, 좋은 방향으로 어, 나가실 수 있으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어, 신해생 마흔아홉 되시는 분들은 이분들도 일단 안 좋은 거, 좋은 얘기는 또 많이 들으신 분들은 제가 나쁜 얘기 해드리고 나쁜 얘기 많이 들으셨던 삼재분들은 피디님도 말씀하셨죠, 하, 하신 것처럼 좋은 얘기 많이 드렸잖아요. 네, 돼지띠 분들은 또 좋은 얘기 많이 들으셨을 테니까 어, 안 좋은 것만 찝어드리자면 신해생 마흔아홉 되시는 분들은 올해 자손 문제가 좀 있으신데 어, 잘못하면 그 관재구설까지도 갈 수 있는 자손의 시비 다툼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돈이 나갈 수도 있고 어, 손재수가 있으시다 그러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자손들을 단속하고 내가 좀 끼고 어, 요렇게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 그리고 어, 기해생 육십일 되시는 분들은 올해 환갑성주 드셨잖아요.
음, 네.
근데 이분들은 조금 어, 낙상수가 보이신다고 하시거든요.
음,
그러면은 뭐 등산, 요즘 좀 등산도 많이 가시잖아요. 등산 가셨을 때 좀 미끄러지는 게 보이시니까 등산 또는 이렇게 어떤 미끄러운 뭐 목욕탕이라든지 집에서도 욕실 같은데 그런 거, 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뭐 일단은 낙상수가 보신다 하시니까는 뭐 높은 데 올라가시거나 뭐를 뭐 의자에 올라가서 무슨 작업을 하신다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일단은 뭐, 어, 열두 띠를 보면서 물론 이렇게 딱 구체적인 분 한 분을 놓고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상황 따라 변할 수도 있고 물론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대, 어, 대체적으로 그러한 분이 많으신 쪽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일단 조심하실 거는, 사람들이 왜 조심할 거는 좋은 거보다 더 빨리 느끼냐면, 좋은 거는 아무리 얘기해드려도 잘 피부로 와닿지 않아. 근데 나쁜 거는 그래도 얘기하면 또 조심하시는 분들은 또 조심하시고 하니까 좀 나쁜 거 위주로 저희 같은 분들이 상담을 하시면서 나쁜 거 위주로 많이 얘기를 하는 경향이 있죠.
음.
근데, 어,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안 좋은 것만 얘기한다고 너무 이렇게 위축되실 필요는 없으세요. 좋은 거 바탕으로 뭐 안 좋은 얘기를 들으셨다면 좋은 것도 있거니와 나쁜 걸 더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찝어드린 거니까 너무 속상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선생님 지금까지 운세 쭉 봐주셨는데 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선생님 말씀해 주신 거 많이 참고하셔서 올 한 해 무탈하게 승승장구하시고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천지신궁 무녀호랑입니다.